이제 퇴근합니다. 잠깐 정차해놓고 거시기 하는 거지요. 자, 싸게 싸게 가야죠 이제. 퇴근했다. 오늘도 나는 퇴근이다. 퇴근, 퇴근. <coughs> 나는 오늘도 퇴근이다. 왔다. 아, 우리 말좀 들어님 하이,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뭐 별일 없으셨죠? 하여튼간에 참 목요일날 일 끝나고 딱 이때가 가장 좋습니다. 헤헤, 하루만 일하면 이틀을 쉬니까 말이 필요 없습니다. 아, 좋아요. 오늘이요, 오늘 좀 특이사항이 생겼네요. 오늘. 이야, 이거 전혀 예상을 못했는데 오늘 제가 칼을 잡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저번에 3일 괜히 칼 잡았다가 그냥 소가죽 다 빵꾸 내고 <laughs> 해갖고 잘렸거든요. <laughs> 3일 하고 그래갖고 되게 우울했는데, 아, 팀장님이 한 번 더 기회를 주셨어요. <laughs> 열심히 한번 배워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우, 제가 오늘도 되게 불안했습니다. 오늘도 막 실수도 많이 하고 해서, 아, 나 또 잘렸겠지 싶어갖고 의기소침해 있었는데, 퇴근할 때 팀장님한테 살짝 제가 부탁을 좀 드렸어요.
저 한 일주일만 오늘처럼 이렇게 좀 배워도 되겠습니까 했더니 계속해. <laughs> 그런 말씀 하시네요. 아, 이야, 이야, 전혀 오늘 예상을 못했는데 기분 좋은 일이 오늘 있었습니다. 야, 참 진짜 싸게 싸게 열심히 배워가지고 이번 한 달만 동안에 좀 자리 좀 잡아야겠습니다. <laughs> 진짜 저번처럼 잘리지 말고 열심히 <laughs> 다녀보면 분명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와, 오늘 진짜 행복하네요. 아, 야, 참, <laughs> 이야. 진짜 아까 전에 되게 불안했는데, 아, 나 오늘 또 잘렸겠지 싶어가지고. <laughs> 네, 기회를 또 주시네요. 아, 다행이다. <laughs> 진짜. 아우, 오늘 그런 의미에서 음료수나 사 먹어야지, 오늘. 오늘 음료수나 사 먹어야겠습니다. 아, 진짜 막 기분 좋네요. 아, <laughs> 194만원 받고는 도저히 버틸 수가 없는데 열심히 이번에 기술을 좀 많이 배워가지고 월급 좀 올려야겠습니다. <laughs> 진짜 좀, 아, 마지막 기회. 아이고, 좋았어. 해보자 한번. 그래도 오늘 잠깐이라도 칼을 잡아봤으니까 좀 어느 정도 느낌이 좀 오네요. 아, 이거 뭘 얼마나 어떻게까지 뭘 어떻게 <laughs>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근데 그래도 잠깐이라도 오늘 한번 해봤으니까 월요일 날은 좀 잘해야지 또. 아이고, 참 행복하군요. 자, 팀장님 차가 있으면서 나는 주차를 여기다가 할까, 여기다가 할까. 안녕하세요. 자, 좀 주면서 빨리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저쪽 엄마 집에서 보는 모습이 정말 좋아요. 우리 김 카스트로님, 아, 지금 외국에 계시나 보죠. 자, 여러분, 잽싸게 갔다 오겠습니다.
그렇죠. 아, 예, 정건도님 반갑습니다. 아, 오, 아이고, 빡세겠네. 매일같이 불 켜고 <coughs> 아, 이놈의 기침. <coughs> 하여튼 <coughs> 자, 하여튼간에 정건도님도 반갑고요. 아따, 하여튼 기분 좋은 하루야. 아이고, 어허, 어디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야 할까? 작전을 또 바꿔야 되나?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아, 예, 나는 김도환님 반갑습니다. 자, 뭐 여러분들도 오늘도 무탈하게 잘 보내시는 거죠? 저도 그거 합니다.
나는 김두한 별풍선 한 개 선물.
오, 감사합니다. 야호. 니아스. 장사의 신이요? 뉴스요? 뉴스는 안 봤는데? 아우, 예, 말좀도님. 아우, 감사합니다. 그니까요, 계속 바빠질 것 같아요. <laughs> 피크 것 같아요, 왠지. 대목이니까 그래도. 왠지 그럴 것 같으면서 다음 주가 진짜 왠지 피크지 않겠는가 싶네요. 뉴스는 안 보고 그냥 뭐죠? 인터넷 그 유튜브 그거 잠깐 접는다고 그 소식은 제가 알고 있는데, 그 막 자꾸 막 이게 하여튼 간에 그 뭔가 상황 좀 정리하고 다시 유튜브를 진행한다고, 그 전까지는 유튜브 영상 일단 중지한다고 그 내용까지는 제가 봤어요. 저는 인터넷에서 봤어요. 하여튼 간에 참 좀 그런 것 같아요. 하여튼 뭐 또 저는 잘 모르지만은 하여튼 이게 참 이게 워낙에 이제 의견이 다양하니까 참. 유튜브 챗이 안 보이네요. 그래요? 잠깐만요. 그러네? 여러분 잠깐만요. <laughs> 아이고. 따라따따따. 자, 다시 설정을 했는데 뭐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 될란가 안 될란가. 아, 이게 하여튼 설정이 막 마구마구 변하니까 복잡하네. 하여튼 <laughs> 설정이 마구마구 변하니까로.
하여튼 참 이 세상 사람들은 다 나랑 다른 것 같아요. 하여튼 뭐 그런 것 같습니다. 또 계속 이득만 하네 우리 덕덕개님. <laughs> 하여튼간에 쎄쎄 감사합니다. 진짜 유튜브 채팅창이 뭐 아예 안 뜨네요. <laughs> 와우. 오늘도 다시 설정을 확인을 또 해봐야 되겠구만. 이게 진짜로 막 안 건드렸는데도 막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막 그러하네요. 복잡하네요. 이따가 저녁 때 싹 지우고 다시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일단 싹 지우고. 진짜 뭐 채팅창이 안 보이니까. 저는 이게 보이는데 우측 하단 그게 아예 안 뜨네요. 오마이 가시구만. 오마이 가시구나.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산꾼님, 아까 근도님이 왔나요? <clears throat> 아까요? 아우, 나 생각이 안 나. <laughs> 어떡해, 이거. 내 생각이 안 나요. 어제 축구 결과 나왔다고요? 어제는 8강전이었죠. 시리아 이란 0대0 승부차기. 와, 이란 8강전 갔어요? 시리아 떨어지고. 와, 근데 시리아도 잘하네. 와, 0대0? 시리아도 어쨌든 잘하네요. 이란이랑 무승부. 야, 하여튼 중동 쪽 나라들은 하도 나라가 더워갖고 체력이 참 좋을 것 같아요. 체력이 참 좋을 것 같은데, 하여튼 체력이 좀 좋을 것 같으면서 타지키스탄, 요르단 8강전. 금요일이면 내일이네요. 내일. 우리나라 호주 8강전 토요일날. 호주. 와, 드디어 만났구만. <laughs> 아이씨, 드디어 만났어. 호주. 호주 25위. 한국이 23위라고 그랬죠. 하여튼 호주 만만한 상대가 절대 아니죠. 뭐 체격 조건이 워낙 좋으니까 막 키도 크고, 참 빡셀 것 같습니다. 3승 1무요? <laughs> 우리나라 1승 3무. 그 호주랑 한국하고 요렇게 붙었을 때요? 야, 불안하고만 불안해. 3승 1무? 우리는 1승 3무. 야, 불안하네요. <laughs> 진짜. 아, 호주는 너무 잘한단 말이지. 그래도 손흥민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기대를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하여튼 호주는 절대 만만해 볼 상대는 아니죠. 호주는 절대 만만히 봐서는 안 됩니다. 아, 그래요? 클린스만 감독님. 아, 부담 100배겠습니다. 진짜. <laughs> 인터뷰 하기 싫겠다, 진짜. 으. 아, 호주. 휴. 아, 다 안다고 그랬어요? 오, 예. 일단 마음이 놓이는구만. <laughs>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해주면 참 듣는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은데, 참 당사자는 참 되게 참 진짜 막 부담 100배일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통이네요, 오늘. 네 통이면서 네 통이라. 네 통. 메시는 호주 싫어해요. 이강인 메시로 영심 중. 오야, 차차차차차차. 이야. 오우. 토탈 6통. 이거면은 2시간 가긴 했고. 아, 9강전? 내일 한답니다. 내일. 내일도 하고 모레도 하고. 8강전이죠? 네, 하여튼 내일도 하고 모레도 하고. 우리나라는 토요일날 하죠. 네, 토요일날. 그렇다고 합니다. 토요일날. 토요일은 밤이 좋아. 아이고, 어떻게 채팅창이 아예 안 뜨네요. 아이고, 어떡하냐. <laughs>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아프리카 TV만 뜨네. 아, 복잡하구만. 하여튼 여러분 저녁에 강아지 밥 주고 한번 싹 지우고 다시 한번 깔아볼게요. 아이고, 이거 복잡하네 진짜.
아, 참, 나, 참, 맞다. 음료수 사간다고 그랬는데, 에이, 뭐, 내일 사지 뭐. 8강전이 이제 뭐, 이제, 내일도 있고, 오늘이 금요일인가? 아, 오늘도 있네. 오늘이 금요일인가? 아, 오늘 목요일이지? <laughs> 금요일하고 토요일날 8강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4강전은 이제 잘 모르겠어요. 또, 언제 할지. 뭐 하여튼 결승전은 설날에 한다고 그러죠? 설날에. 설날 새벽 1시인가? 12시인가? 하여튼 간에 설날에 한다고 합니다. 결승전은. 하여튼 뭐, 일본하고 이란이요? 8강전. 일본도 빡세네. <laughs> 아, 근데 호주가 더 잘할 것 같아요, 이란보다는. 아, 전 호주, 아, 참. 잠깐만, 나 차 주차를 어디다가 해야 되는데? 어디다가 해놓냐? 여러분, 제가 그 휴대폰을 찾으러 가야 되는데, 와우. 주차를 어디다가 해야 되냐? 아, 저기 성당 옆에다가 해야겠다. 성당 옆에다가 주차해놓고 저는 휴대폰 이란 20이에요? 이란이 더 높네. 이란이 20이요? 우와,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이란은, 와, 한 계단만 더 올라가면 한 자릿수, 아니 뭐라고 하지? 10 몇이네요. 이야, 일본도 준비를 단단히 해야 될 것 같기도 하면서, 여기다가 주차를 여기다가 해야겠다. 자, 마티즈가 바로 옆에 있네. 제 차는 워낙 조그만 해갖고 주차도 편하면서 이렇게.
자책거리요? Oh my god. 긴장을 좀 많이 했나 봅니다. 자, 여러분, 어떡하지 이거? 아, 방종해야겠다 여러분. 왜냐면 이거 필름을 지금 이게 뭐 무슨 액정인데? 하여튼간에 강화 필름인가? 이거 필름 갈아야 되거든요. 여러분, 죄송합니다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방종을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따가 바로 킬게요. 뿅! 뿅! 죄송합니다.